9, 8, 7, 6, 5, 4, 3, 2.
네, 대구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전자오락실 사장이자 잼명체 오빠 서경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후후. 자, 오늘도 전자오락실을 찾은 열흘 잼러들 반갑습니다. 마침 new 게임들, 새로운 게임들이 잔뜩 입점했는데 어떻게 또 소문 알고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덕분에 말이죠. 우리 집이 장사가 잘 돼요. 해서 좋은 슈트도 한번 뽑았는데 어떻게 괜찮아요? 네, 많이들 오시고 나가시는 분은 없어요. 없으니까 여기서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식 필요하지 않습니다. 순발력, 집중력이 필요한 날이니까 다들 즐거운 마음으로 부담 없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살짝의 긴장감만 있으면, 살짝의 눈을 깜빡이지만 않으면, 네, 그런 순발력만 있으면 무조건 정답을 맞힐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방송 끝나고 9시 30분부터 귀염뽀짝 강아지 손님이 또 찾아와서 먹방 ASMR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보면서 좀 힐링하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름하여 잼댕이의 ASMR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끝나고 9시 반에 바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모두에게 천잼씩을 드린다고 하니까 보면서 힐링도 할 겸 잼도 받아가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채팅창 몇 개 읽어볼까요? 오빠 저 대학 붙었어요. 아, 축하드려요. 잘했어요. 아, 네, 보라색 소화하기 힘든데 역시 오빠도 소화가 안 되네요. 네, 많이 체해 있습니다. 자색 고구마 같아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렇죠. 겨울철에는 고구마만한 게 또 없어요. 맛있게 드시고 알죠? 그 고구마 오래 찌면은 눈물 나는 거 눈물 나게 고맙네요. 자, 그리고 정장 보라색 취저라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좀 전자오락실 잘 돼가지고 같은 코디를 준비해봤는데 반응 감사하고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내일 있을 특집 잠깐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밤 9시 이 풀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위원과 함께하는 콜라보 방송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맛깔스런 전통 음식과 전통 술에 관한 문제로 잼러들을 찾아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잼라이브 하면 빠질 수 없는 캡처 이벤트는 물론이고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여기에 잼누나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잼러들 내일 밤 9시 잼라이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잼오빠 자크 열렸어요. 네. 인사 또 한 번 했습니다. 자, 오늘은 각 문제당 50만 원씩 걸리는 잼뱅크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우리 오락실은 말이죠. 문도 없지만 탈락도 없어요. 하트 없이도 끝까지 즐겨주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요. 이제 집중하세요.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게임 방법 짧게 설명을 드리면 말 그대로 틀린 그림을 찾는 게임인데요. 하나의 사진을 두 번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처음 보여드릴 때와는 달리 두 번째 보여드릴 때 사진의 일부가 바뀔 수 있다는 거, 달라질 거라는 거. 먼저 보여드릴 사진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문제를 잘 푸시길 바랍니다. 1번 문제 시작해볼까요? 게임 스타트!
Ready
자, 사진은 뭐가 나올까요? 아, 우리 사랑스러운 아주 아름다운 잼송이군요. 자, 사진 나왔고요. 자, 바뀐 사진 나왔습니다. 자, 뭐가 바뀌었을까요? 어렵다. 자, 뭐가 바뀌었을까요? 자, 문제 드립니다. 처음 보여준 사진과 다른 부분은요. 1번, 2번, 3번, 4번. <laughs> 지금 하는 건가? 구동우님, 지금 하는 거라고요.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럼 몰라가지고 이제 또 지금 하는 건가요? 아, 이거 도대체 언제 시작하는 건가? 손님, 저희 오락실 말이죠. 사장님이 내는 문제를 맞춰주는 오락실입니다. 오락기기는 딱 요거밖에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입니다. 자, 1번, 2번, 3번, 1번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많은데 대거 탈락이네요. 자, 어차피 잼뱅크 형식이니까 부담 없이 한번 정답 볼까요? 정답은요? 정답 바로 3번이었습니다. 정답 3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인데 왜 3번일까? 저 동그라미 부분이었어요. 동그라미 부분. 어디가 달라졌나 보니까 색깔이 바뀌었다고 <laughs> 하네요. 자, 야, 11,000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네, 1번, 2번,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뭐야? 야, 이거 말이 되냐라고 하지만 3번이 이렇게 많다는 거. 그렇다면 정답자가 많으니까 고로 나만 몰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1번 문제예요. 란스님 오늘 너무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자, 얘기했죠? 눈 크게 뜨고 순발력, 눈 감지 마세요. 비록 눈물을 흘리더라도, 내가 자색 고구마로 눈물을 흘리더라도 눈을 감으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게임은 황금 어장 게임입니다. 자, 황금 어장은 바닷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할 겁니다. 색색깔의 물고기가 떼를 져서 막 헤엄쳐서 갈 건데 잘 보시고 어떤 색깔의 물고기가 가장 많이 지나갔는지 골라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 눈썰미가 중요합니다. 준비되셨나요? <clears throat> 자, 오락실 사장이 한번 스타트 외쳐볼게요. 게임 스타트!
Ready go!
자, 여러분들 지금 바다로 들어왔어요. 파란색 물고기, 빨간색, 초록색 물고기, 노란색에다가 빨간색, 초록색 물고기에다가 또 이렇게 막 지나갑니다. 지나가네. 어이, 야, 이렇게 지나가. 어? 아기상어는 안 지나갔네. 자, 여기서 2번 문제 드립니다. 가장 많이 지나간 색깔의 물고기는요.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자, 김무띠님이 알람 말라 인꾸라고 얘기하셨는데 아랍에 계시는, 이란에 계시는 분인가 봐요. 네, 알락갈락 골락. 예, 색깔을 골라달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골랐냐? <laughs> 자, 골라주세요. 아기상어도 지나간 거 보셨어요? 안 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예. 저도 못 봤거든요. 검은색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고객님, 창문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요. 정답은 바로 빨간색. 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볼까요? 빨간색 3마리 치고 다니면 4마리, 5마리, 깻잎 한 장 차이. 자, 그리고 파란색이 3마리였고 노란색이 4마리였습니다. 총 5마리, 정확히 5마리 빨간색이 정답이었습니다. 네네. 아니, 그 아래쪽 창문으로. 네, 검은색이라고 얘기하신 분은 방금 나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만 5천여 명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잼메이크 역시니까 지금 나가시면 안 되고요. 나가시는 분은 없습니다. 창문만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듣기 평가 같은 시간이에요. 세 번째 게임은 번역기 퀴즈입니다. 외국에서 놀러온 제 친구 첼시가 있는데 이 어설픈 한국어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얘기해 줄 텐데요. 여러분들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첼시가 먹고 싶다고 말하지 않는 음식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Ready, go!
첼시야, 오늘 저녁 뭐 사줄까?
Hanwoo kotungsim elang chatolden jongjigae muko, husigulosiat ho tuk sajo.
잘 들었어? 문제 줄게. 자, 문제 나감 3번. 첼시 먹고 싶대 공복이란 말해서 먹고 싶단 음식을 얘기했는데 아닌 것 골라. 버섯전골, 아, 시간 없다. 차돌 된장찌개, 한우꽃등심, 씨앗 호떡. 네, 이 중에서 첼시 놀러 왔어. 먹고 싶다 말한 음식 아닌 것 골라줘. <laughs> 아, 왜 물음표 올려요? 무한하게. 네? 아, 물음표 올리면 제 채팅창이 얼렸어. 채팅창이 지금 얼리는 기능이 있어요? 못 맞히는데? 야. <laughs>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거 아니냐? 자, 첼시 먹고 싶은 음식이 있고 음식이 아닌 게 있어. 정답 볼게. 정답은
첼시야, 오늘 저녁 뭐 사줄까?
Hanwoo kotungsim elang chatolden jongjigae muko, husigulosiat ho tuk sajo.
어우, 야. <laughs> 아니, 어설프게 한국말 하지 말고 그냥 영어로 했으면 어땠을까? 나도 그 정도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버섯 전골 안 나왔어요. 그래서 만여 명은 정답 맞췄어. 근데 많이 못 맞췄어. 씨앗 호떡. 난 씨앗 호떡 욕하는 줄 알았어. 씨앗. 네. 욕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 아무튼, 이거 문제 괜찮은데? 자, 우리, 소개해주신 제작진들 위해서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너무나 잘 맞춰주셨네요. 아, 잘 만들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게임입니다. 네, 이제 그만 웃고요. 아, 네 번째 게임은 잼 도둑을 잡아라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은 떡 먹은 용만이 일종의 야바이 게임인데 저희가 이 전자오락실을 하면 할 때마다 이 잼을 먹고 도망치는 도둑이 있어요. 네, 그 도둑이 어디 갔는지 어디로 숨었는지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중하셨나요? 그럼 들어갑니다. 게임 스타트!
Ready, go!
자, 섞입니다.
모르겠는데. 자, 문제 드립니다. 잼을 훔친 도둑 놈을 잡아라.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긴 도둑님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거 안 되지 않을까요? 네. 잼을 훔쳤으니까 도둑 놈이지. 나쁜 짓을 했으니까. 잡았다 요놈. 근데 잘못 잡으면 안 돼요. 다른 친구 3명은 아닙니다. 무죄예요. 한 명만 유죄인데, 이 유죄를 잡아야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잡으면 도둑놈은 또 잼을 또 훔칠 거 아닙니까? 자, 정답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바로 1번입니다. 자, 1번. 자, 여기 가서 섞이고 다시 섞인 다음에 이동하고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왔네요. 아, 마지막에는 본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해서 1번 정답, 만여 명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김규민님 틀렸고요. 김우성님 틀렸고 다현님 틀렸어요. 김규민님, 김우성님, 다현님 포함해서 많이 틀리셨는데 이 세 분과 포함한 분들 반성하십시오. <laughs> 자, 이거 좀 어려웠나요? 아, 저도 이제 보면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순발력 있게 잘 맞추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1만여 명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자, 이제 5번 문제로 넘어갈 건데요. 눈물 난다고 하신 분들, 오, 재밌다고 하신 분들 많으시네요. 이러니까 전자오락실 잘 되지. 나중에도 수트 한번 뽑아야겠다. 자, 이제는 5번 문제인데요. 다섯 번째 게임은요. 이름하여 틈 사이로 막가입니다. 제가 예전에 친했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이제 비 사이로 막 달리는 엄청 빠른 형이었어요. 그래서 비 사이로 막가가 있었고, 또 잔인한 형이 깐데 또, 이거 너무 옛날 얘기다. 자, 아무튼 우리 80년대생들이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네. 아, 자, 다섯 번째 게임은 틈 사이로 막가인데 살짝 열린 엘리베이터 문틈이 있어요. 이 엘리베이터가 다 열려야 되는데 살짝 딱 열렸어. 근데 뭐가 있잖아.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뭔지 알겠죠? 감 잡았어요? 다시 한번 이거 내가 일부러 힌트 많이 주는 거야. 다 맞추라고. 이게 엘리베이터 문이면 이게 이만큼 닫혔어. 근데 여기서 뭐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술 안 먹었어요. 자, 게임 스타트!
Ready, go!
자, 보세요. 1층입니다. 문 열립니다. 문 열리다. 닫혔습니다. 자, 지나갔어요. 자, 문제 드립니다. 아, 엘리베이터 문틈 사이로 보인 것은 뭘까요? 1번, 2번, 3번, 4번. 이거 똑똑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네. 저희 제작진들 항상 노력하고 있어요. 집에 안 가. 여기가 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어떻게? 야, 뭐였지 근데? 나 이거 하더라고 못 봤어. 전 모르는데. 자, 1번에 2,000명, 2번에 한 1,800명, 3번에 2,400명 들어오셨는데 4번에 24,000명. 과연 4번이 정답일까요? 정답은요?
정답은 뭘까요? 자, 문이 열렸다가 살짝 닫혔어요. 지나갑니다. 지나갔습니다. 자, 정답은요. 바로 우비소년이었습니다. 번호는 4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우비소년이 틈 사이로 막 갔습니다. 저 안에서 저렇게 막 뛰고 장난치면 안 되는 건데 잠깐 문틈이 열렸으니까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번 문제까지 모두 풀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문제 final round니까 한번 우리가 흐름을 끊어가는 걸로 가도록 할까요? 다 함께 final round! 자, 방금 전에 이제 문제를 다 모두 푸셨어요. 1번부터 5번까지 푸셨는데 오늘 마지막 문제를 저희가 준비했는데 이 문제는 어떤 거라면 좋을까? 여러분들의 좀 의견을 받아서 원하시는 문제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던 것 중에 뭐가 재밌었어요? 아, 뭐 문제 많이 올라오네요. 오케이. <laughs> 뻥이고요. 사실 정해져 있어요. 틈 사이로 막가 한번 더 할 거예요. 네, 틈 사이로 막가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틈 사이로 막가 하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틈 사이로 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는 틈 사이로 막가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틈이 조금 더 좁아졌어요. 더 빨리 갔다 왔다 하니까, 갔다 왔다 하니까, 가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게임 스타트. 자, 볼까요? 1층에 다시 한번 문이 열리게 됩니다. 자, 1층 도착했습니다. 손님, 문이 열렸다가, 고장났어요! 지나갑니다. 어? 안 지나갔잖아. 지나갔어? 지나갔다고? 아니, 오락실 사장이 못 봤는데 이거 봤다고? 자, 문제 드립니다. 아, 내가 만든 문제, 이거 내가 몰라요. 엘리베이터 문틈 사이로 보인 것은 1번, 2번, 3번, 4번. 야, 잼형 아니에요. 잼형 지나갔다고 저 안 지나갔어요. 진짜로. 저 안 지나갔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지나갔어요? 지나갔어? 야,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로. 잠깐, 저 정도 속도면 거진 그냥 진짜, 와, 너무 빠른데? 야, 근데 많이 맞췄는데 2번에 23,000명 들어왔는데요. 자, 정답은요? 지나갔어? 자, 볼게요. 문이 살짝 열렸다가 다시 문 닫았어요. 그 다음에 야, 저 잼문춘 도둑이네. 아니구나. 자, 보라돌이가 정답이었습니다. 2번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야, 맞힌 분들이 23,000여 명 정답 맞춰주셨습니다. 와, 오락실 주인장도 모르는 문제를 우리 잼러분들이 맞춰주셨네요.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 즐긴 모두가 위너인 전자오락실 게임왕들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많은 우승자가 또 탄생을 했습니다. 모든 문제를 맞춰주신 분들 정말 많고요. 네, 오신 분들 거의 대부분이 문제를 다 맞춰주셨네요. 오늘 뭐 마지막 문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제를 준비해서 바로바로 보여드리는 최첨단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엘리베이터 문제를 또 마지막까지 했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뭐 듣기 평가 문제도 다시 해달라고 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시간 날 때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나 먹고 싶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자, 게임으로 찾아온 잼라이브 전자오락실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앞으로 새롭고 다양한 게임들로 또 잼러들을 즐겁게 해드릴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프닝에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잠시 후 9시 30분부터 귀염 포텐 터지는 강아지 보리와 함께하는 잼댕이의 ASMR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보리랑 사전 미팅을 한번 해봤는데 보리가 하는 얘기가 지금 공복 상태라서 굉장히 배고프다고 하더라고요. 원하는 음식을 차려달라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 세팅을 해주겠다! 방송을 좀 이렇게 진솔하게 해달라 이랬더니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다 이제 사전에 허락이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보리랑 얘기가 통했어요. 아무튼 보리가 먹는 것도 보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또 천잼이 또 와르르 쏟아진다고 하니까 이런 시간에 잔잔하게 천잼 받고 차곡차곡 쌓아놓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잼댕이 ASMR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락실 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Jam.